해군 사관학교가 있는 해군의 도시 진해. 해군의 도시인 만큼 진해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이순신 동상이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우리의 근대사가 그대로 살아있는 진해여행 책갈피속 시간여행 스케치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누군가의 기억 속에만 남아있던 그 시간들. 이제는 골목과 건물에 남아 말을 건네옵니다. 우리는 오늘 진해라는 도시의 오래된 목소리를 따라 걷습니다. 이번 진해 투어는 그렇게 역사와 추억, 책갈피 속 시간여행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오랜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적산가옥들과 옛 흔적들은 켜켜이 쌓아온 축적된 시간과 진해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군의 역사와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까지 진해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여정에서 우리는 살아있는 우리의 역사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특히 진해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진해 군항마을 역사관. 이곳은 그 오랜 시간의 흔적과 추억을 엿볼 수 있는 숨은 여행지이기도 합니다. 진해의 옛 이야기를 둘러본 후 이번 투어의 다음 코스, 진해의 대표적인 전통시장, 진해 중앙시장에 다다릅니다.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 넉넉한 인심으로 가득한 진해 중앙시장에서 맛보는 기분 좋은 배부름 역시 이번 여행의 또 하나의 추억이겠죠.
진해 중앙시장 먹거리도 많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중앙시장으로 놀러 오세요. <laughs>
어느덧 부슬부슬 비가 쏟아지고 그 쏟아지는 비를 뚫고 도착한 진해역. 지붕창이 있는 유럽풍의 옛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진해역은 현재 여객을 위한 기차는 다니지 않고 문화공간으로 재탄생된 곳인데요. 이곳에서 우리는 비어있는 철도의 운치를 느껴보면서 한국관광공사 공식 관광상품 만드는 재미와 먹는 재미가 있는 진해 벚꽃 샌드 만들기 체험을 해봅니다.
아, 네. 저희 진해 벚꽃 샌드는 이번 한국관광공사 공식 관광상품으로도 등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고향사랑 기부금 답례품으로도 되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번 작년부터 올해까지 군항제 공식 관광상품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 진해 벚꽃 샌드 정말 건강하게 유기농으로 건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투어의 마지막 코스. 진해 소사동마을과 함께 57년 만에 개방된 숨은 벚꽃 명소 웅동수원지인데요. 1905년 일제가 진해에 군항 건설을 본격화하면서 군항 용수와 전기 보급을 위해 조성된 웅동수원지. 웅동수원지 조성을 위해 7개의 마을 주민이 강제 이주되며 만들어진 소사동 마을. 이곳은 시인 김달진 선생의 생가터와 함께 15년간 전국 고물상을 돌며 수집해온 옛 유물과 아직도 남아있는 그 시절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진정한 시간여행의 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57년 만에 딱 한 달만 개방되는 웅동수원지. 벚꽃은 졌지만 핑크빛의 겹벚꽃의 향연은 이곳 진해의 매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듯한데요. 다채로운 색깔로 채워진 진해의 숨결. 과거와 현재를 잇는 시간여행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내리고 팔 내리고 내리고 지나가 내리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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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내리고.
제가 진해가 고향인데요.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지 몰랐고요. 저 안에 벚꽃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내년에는 활짝 피었을 때 다시 한번 오고 싶어요. 이상.
진해에 여러 번 와봤지만 이렇게 해설사님 설명도 듣고 그다음 진해 군항제 할 때 그 시가지만 돌았는데 특히 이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요. 역시 아는 만큼 보인다는 게 다시 한번 실감하고 내년에도 꼭 오고 싶습니다.
아, 저는 진해를 처음 와봤는데요. 근데 이렇게 좋으신 분하고 오게 돼가지고 정말 행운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아, 이번 투어는 정말 힐링의 끝판왕입니다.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창 벚꽃이 필 때 좀 지나서 왔지만 그래도 비 오고 운치도 있고 여기 웅동 벚꽃단지 되게 멋지고 예뻐가지고 사진도 막 하하호호 재밌게 잘 찍고. <laughs>
아, 진해 오랜만에 와가지고 유서 깊은 곳과 그 점심 식당에서 맛집 투어를 했고요. 마지막 웅동 그 저수지의 벚꽃이 아주 멋지고 오고 가는 길에 마을 경치도 아름답고 사진 찍기도 좋고 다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